지금 내 마음은 평온한 마음입니다. 왜냐하면 물, 햇살, 공기, 소리, 사람, 동물, 나무 등 주변 환경 모든 것이 온전하기 때문입니다. 이미 온전한 세상을 이롭게 합니다. 분별하지 않고 바르게 보고 바르게 행합니다. 평온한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을 내 안에 스며든 햇살과 공기, 온전함 속에 잔잔한 물결이 흐릅니다. 세상은 이미 완전하고 나는 그 안에서 바르게 보고 바르게 행합니다. 모든 중생은 본래 완전하나 스스로 이를 깨닫지 못한다 하셨습니다. 나는 오늘 그 말을 가슴에 새기며 온전함을 인정하고 실천합니다. 불안과 걱정이 밀려올 때 마음은 흔들리고 어둠 속에 잠기곤 하지요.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잠 못 이루는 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. 남들 앞에서의 말, 떨리는 순간마다 실수할까 두려워 숨을 삼키곤 합니다. 그렇기에 나쁜 일이 닥쳐오면 그 불안은 덩굴처럼 엉켜 내 안에 더욱 크게 자랍니다. 그러나 지금 여기에서 깨어 있어야 함을 나는 배웁니다. 과거는 이미 지나간 그림자요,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빛의 조각. 지금 이 순간 눈을 감고 내쉬는 숨결에 담긴 평화를 탁 알아차리며 이 순간을 살아갑니다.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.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오 하였습니다. 그 말씀은 내게 다가와 은유의 강물처럼 흘러들어 내 마음에 잔잔히 스며듭니다.
나는 더 이상 어제에 얽매이지 않고 내일에 떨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만나는 평온을 마음껏 느끼며 그 평화로 채워집니다. 아침 햇살이 물결에 비추듯 나의 마음은 밝아지고 그 속에서 모든 생명과 연결된 온전한 조화의 노래가 들립니다. 나는 그 속에서 고요히 걸어가며 무겁지 않은 발걸음으로 세상과 함께 그리고 나 자신과 함께 이 순간을 사랑으로 채웁니다. 이해와 믿음의 씨앗이 자랄 때 불안은 허공 속에 사라지고 걱정은 바람에 흩어집니다. 나의 마음은 평온의 숲을 이루며 누구나 다가올 수 있는 안식의 공간이 됩니다. 그곳에서 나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주변을 이롭게 하며 참된 행복의 길로 나아갑니다.